신약성경 75쪽 마가복음 11장 27절부터 12장 12절까지 말씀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짚지 않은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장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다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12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유대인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이제 권위에 대한 질문을 하죠. 근데 이 질문을 보면요, 질문의 그 내용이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는 네가 누구인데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 권위의 성격이 뭐냐? 뭐 정치적인 권위냐, 종교적인 권위냐, 뭐 영적인 권위냐, 뭐 이제 이런 질문인 거고요. 이제 또 하나는 그 권위가 어디로부터 온 거냐.
그러니까 누가 너에게 그런 일을 하라고 했냐? 누가 이 일을 해도 된다고 했냐? 이제 이런 이제 그 질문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성전을 엎고 막 귀신을 쫓아내시고 하니까 그런 일에 대한 권위가 누구로부터 주어진 거냐? 뭐 이제 이런 질문이었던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일들을 누구의 권세로 하냐, 누구의 권위냐, 이런 질문은 사실 예수님이 그들에게 해야 될 질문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성전을, 하나님의 전을 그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되물어야 될 그런 질문이었던 것이죠. 사실 이 권위의 문제는요, 이 권위의 문제는 아주 중요한 게, 이 권위의 문제 안에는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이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권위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보통 이 구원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하는데 권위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권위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렇죠. 탈권위 시대. 그래서 그 사람들이 기존의 그 권위를 무너뜨리는 것이 굉장히 뭔가 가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권위 이런 말만 해도 뭔가 사람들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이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죠. 그러나 이 권위가 없으면요, 권위가 없으면 세상도 사라지고요. 권위가 없으면 우리의 신앙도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권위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권위를 부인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 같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 로마서 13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면서 위정자들의 그 권위를 인정하고, 뭐 정치적인 어떤 성향이 나랑 맞냐 안 맞냐 뭐 그걸 떠나서 그 위정자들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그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하는 것은 그 권위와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믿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리가 뭐 고민해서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 길을 찾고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권위가 하나님이신 겁니다. 죄는 뭐냐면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한 게 죄죠.
그래서 그 권위에 대한 도전과 그 거역이 그게 죄지 않았습니까? 죄였던 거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반역, 거역. 그래서 이 천사의 타락이 바로 그런 것이었고요. 아담의 그 범죄의 본질이 바로 그 권위에 대한 불순종, 그 거역. 그게 이제 죄의 본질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이기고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삶인 거죠. 순종하는 삶. 머리 대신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된 삶이고 이게 구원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의 권위가 어디서 왔냐라고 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오히려 그 대답을 하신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되묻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질문을 던지셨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그 악한 동기를 잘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그런 악한 동기를 잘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히려 꼬집어서 되물어요. 뭐라고 묻냐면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들에게. 그러니까 이 그 권위에도 이런 두 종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예수님 이렇게 물으시니까 하늘로부터 온 권위, 그리고 사람이 만든 거짓된 권위, 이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모든 권위, 권세가 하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권세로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가 주님 앞에 그래서 나왔고요. 그리고 주님의 권위로 우리에게 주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고 주님 앞에 헌신하며 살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셨죠. 우리의 삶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흔들리지 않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하늘로부터 온 권위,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힘을 잃게 되어 있어요. 내 힘으로 내가 봉사하고 내 뜻대로 섬기고, 여러분 그러면 이게 오래 갈 수 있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맡기셨으니, 이 권위가 주님 하나님 앞에 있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셨으니 우리는 주님이 맡기신 그 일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반응하고 그 하나님 맡기신 그 일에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권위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힘이 되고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자꾸 권위를 사람에게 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칭찬받고. 근데 이 권위는 오래 못 갑니다. 하늘로부터 온 권위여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권위 문제가 바로 서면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확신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권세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려면 사람의 권위를 철저히 막아야 돼요. 사람의 권위를. 사람이 좌우하거나 사람이 다스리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교회는 부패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온 권위 앞에 다 엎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 앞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서 하늘의 권세로 말미암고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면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권위가 주께 있으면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물어야 되겠죠. 내가 결정하려고 하면 안 되고 권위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겠죠. 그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우리가 우리의 권세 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끝에 그렇게 기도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종교 지도자들의 그 악한 동기로 그들이 던졌던 그 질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질문으로 이렇게 답을 하시면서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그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포도원 주인이 그 농장을 이제 농부들에게 이제 세를 주고 이제 한참 지나서 이후에 그 소출을 이제 그 농부들에게 받기 위해서 이제 요구하기 위해서 이제 종들을 보낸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주인이 당연한 주인의 어떤 그 권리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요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기가 막히게 농부들이 그 주인이 보낸 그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 아들까지도, 그 보낸 아들까지도 죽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가 앞에 그 권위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어지는 비유잖아요. 그러니까 이 농부들은 당연히 그 주인에게 주인의 이 수확한 것을, 소출한 것을 주인에게 돌려드려야 했던 것이죠. 당연히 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그들을 막 구타하고 죽이고 그러면서 이 수확한 것을 주인에게 돌리기를 거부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청지기인데 청지기로서 맡겨진 것을 당연히 돌려드려야 하는데, 근데 주인을 오히려 모욕하고 주인을 배신했던 거죠.
그래도 주인은 참았습니다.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계속 오랫동안 참고 계속해서 기회를 줬는데 오히려 그 주인의 인내를 무시하고 그 사랑을 그들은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스스로 이제 그들은 포도원 주인이 되려고 그 주인의 아들까지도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거역한 그 유대인들의 그 역사, 또 인류 역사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당신의 종들을 보내셨는데 구약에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 또 그렇게 하나님의 종들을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들에게 열매를 기대하셨는데, 근데 하나님의 종들을 박해하고 그들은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신 아들까지도 그들은 십자가에 달아 죽여버렸던 것이죠. 여러분, 이제까지 주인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고 종들을 보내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기회를 주고 참고 했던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했던 것이죠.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었지만, 그러나 언제까지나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절대로 하나님의 그 인내와 하나님의 사랑을 만홀히 여기고 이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농부들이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죽인 이유는 한 가지였죠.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을 죽이면 그러면 포도원이 자기 것이 될 것이다. 이걸 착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사실 그들의 그 욕심, 근데 이 욕심이 얼마나 참 어리석습니까? 아들을 죽인다고 해서 그것이 어떻게 자기의 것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욕심이 이렇게 사람을 어리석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욕심 때문에 해서는 안 될 일들을 그들은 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의 그 악행을 오래 참았지만 그러나 끝까지 참지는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점이고 모든 인내의 한계점입니다. 그러니까 무수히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어도 돌이킬 줄 모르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참고 참고 계속해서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그런데 이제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마저 거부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는 거죠. 이제 다른 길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그렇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지막 표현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비유 가운데 예수님이 질문하지 않습니까? 9절에 보면은 그렇게 질문하시죠. 그렇게 아들까지도 거부한다면, 9절에 보면요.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세요. 이제는 남은 거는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다. 이것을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회개의 때를 우리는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선한 일꾼은 어떠한 잘못이나 실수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가 실수하고 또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에 돌이킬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 기회를 주실 때에 돌이켜야 하는 겁니다. 이들의 죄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지기로서의 그 자신의 위치, 그거를 잃어버리고 주인의 권위에 도전한 겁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은 우리 자신이 청지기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마지막, 우리의 삶이 마지막 주님 앞에 다시 돌려드려야 할 삶인 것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청지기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한 번뿐인 이 인생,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잘 사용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정말 우리 손에 열매 가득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